장은 동사의 종류라고 해서 어, 굉장히 암기할 게 많아요. 왜냐하면 단어로서의 동사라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, 많은 만큼 그 여러 가지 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외워야 할 게 굉장히 많은 단원이고, 어, 이 장에는 시제, 어, 쭉 한번 훑어보세요. 어, 삼 장의 조동사, 사 장의 가정법, 오 장의 태, 어, 여기까지를 시월 달에 할 거고, 여기까지를 시월 달에 할 거고요. 십일월 달부터는 어, 십 장의 일치 있거든요. 십 장의 일치부터 거의 끝까지, 그 십구 장의 특수구문까지. 그러니까 다음 달에는 단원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제 품사 파트랑 관련되는 단어들, 단원들이라서 어, 여러분들이 암기할 게 많긴 하지만 일단 설명할 거리는 크게 많지가 않아서 이렇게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거고. 근데 이제 다음 달에 일치 끝나고 나면 그 다음 단원이 명사, 그 다음 단원이 관사, 그 다음에 대명사, 그리고 이제 약간 종합해서 설명하는데 접속사, 형용사, 부사 이렇게 나가거든요. 한번 잠깐 훑어보라고요. 그리고 이제 삼 개월 과정이니까 지금 이거 시월 달, 이건 십일월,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그 이 앞쪽 진도에 태 끝나고 나면 육 장, 칠 장, 팔 장이 있거든요. 요 일치가 구 장이고, 어, 육 장, 칠 장, 팔 장이 그 학교 때부터 뭐 많이 들어봤겠지만, 어, 부정사, 동명사, 분사, 분사 구문 이런 단원인데 이거 합쳐가지고 준동사라고 부르거든요. 오늘 이제 시작이니까 약간 개괄적인 설명도 잠깐 나올 테니까 참고로 봐봐요. 오늘 수업하는 거하고 이렇게 맞물려 가는 거예요. 그 핵심 기초편에 팔품사라는 설명이 나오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거든요. 그 팔품사들을 쭉 나열하면 어, 단어마다 뜻이 있을 텐데 그 뜻을 여덟 가지로 나눠 놓고 그걸 팔품사 이렇게 부르거든요. 그래서 명사, 팔품사 나열하는 거예요. 명사, 대명사, 형용사, 부사, 전치사, 접.